남항 바다 옆 아찔한 해안 절벽 위로 성냥감만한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이곳은 부산시 영도구 영선동 흰여울 마을입니다. 산책길에 들어서자 바다 옆으로 해녀 왁사가 보이네요.
요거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어쩔 수 없지 뭐.
바다 나가실러 준비하고 있습니까?
예, 이 할매는 81. 81 <laughs> 돼가지고 바닷가에 다녀. 예, 건강해요, 건강해요.
81. 응, 고동도 잡고, 물에도 잡고,
본 건 다 잡아놨네.
미역도 하고, 톳도 하고. 이거 한 7kg라 8kg 나갈 거예요, 이거.
예, 할매 10kg 넘어.
어?
10kg 넘죠.
아, 이거 10kg.
그래, 10kg 넘지.
아, 10kg는 안 돼.
예, 10kg 넘는다. 이거 아니면은 못 들어가지.
무려 10kg에 이른다는 납벨트인 연철까지 장착하고 바다로 발걸음을 옮기는데요. 매일 아침이면 두 분은 이송도 앞바다로 함께 물질을 하러 갑니다.
요 내려가는 코스가 다 있거든.
흰여울 마을에서만 장장 40년간 물질을 해온 곽선옥 어머니와 여든이 넘은 송경순 할머니는 둘도 없는 단짝인데요. 두 분은 이송도의 터줏대감 해녀들입니다.
마음이 조급하면은 물건이 안 보여. 숨이 바빠. 오늘 파도 안 칠 때 와서 좋아요.
그래, 맞아. 오늘 파도 안 셀 때 잘하죠.
파도 안
이거 쑥 닦는, 쑥으로 수경 닦는 거.
침으로 닦네요.
아, 그래야 여기 기름이 피면은 안 보이거든, 밑에 가도.
지금도 여전히 전통적인 방법인 쑥으로 수경을 닦는 어머니들. 만반의 준비를 마친 끝에 조심스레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경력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다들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 걱정스러운 마음을 지울 수 없는데요. 한편 멀리서 그 누구보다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다를 바라보는 이분. 곽선옥 씨의 남편 한동옥 씨입니다.
아, 마음이 뭐 좋을 리가 없죠.
곧 바다에서 돌아올 아내를 위해 물을 데우는 중입니다. 잠시 후 물질을 마친 곽선옥 어머니가 바다에서 나오는데요. 5시간이 넘게 물질을 하다 보니 지친 기색이 역력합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많이 잡으셨습니까?
아이고, 못 잡아서 또 올 때마다 파도 세가지고, 저희가 물빨이 세가지고 바닥에 물건이 있어야지 뭐. 할매 나온다. 뭐 물때 나쁠 때라 놓으니까 물때가 많이 없을 때 지금 어거지 물질이지.
망태기에서 잡아온 해산물들을 꺼내는데요.
아이고,
생각보다 그 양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송경순 할머니의 사정은 어떨까요?
이거 저랬대가 맞아 안 가.
많이 잡으셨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오늘 오리발 값도 못할 뻔 했는데 오리발 찾았어요. 오리발 하나에 5만 원인데 오늘 5만 원 벌도 못하고 일로 먹으시면 어쩔 거야 여기. 또 살라 해도 그렇고. 아이고,
어르신 뭐뭐 잡았어요?
아이고 오만가 때만도 다 잡았어. 에?
이거 뭐야 이거. 80 하나 난 할매 이래 잡아줄까 이거. 할매 건강해가지고 나이영 버텨요.
재미가, 아이, 아유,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아, 화이팅!
하티.
여기 화이팅 해가지고 하나 올려. 평생 건강해가지고 몸만 건강하면 나오면 담은 10만 원에도 벌어다 주니까.
40년 전 제주에서 부산으로 넘어온 곽선옥 어머니. 그때부터 송경순 할머니와 인연을 맺어 오랜 시간 물속에서 생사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걔나 할망 우리랑 적당히 살아가내야 몸 생각하면. 할망 돈 잘 벌어놨고 뭐 했다고 칭찬받을 거. 우리 한 거는 상상 이들 사람들 상상도 못하.
당장 먹고 사는 게 급급했던 시절. 16 꽃다운 어린 해녀는 글보다 물질을 먼저 배워야 했습니다.
그냥 생으로 잡사 와서 먹고 가 여기 와.
네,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가 보자. 내려가.
이송도 앞바다에서 갓 잡은 해산물을 즉석에서 요리해 주는데요. 해녀 할머니의 손맛을 보기 위해 이곳을 찾는 외지인들도 적지 않습니다.
성게가 바다에 흉년이 져가지고 물건이 없어. 그러니까 이 성게 이거 해난 거 봐봐. 얼마나 좀 깬 해난.
자, 맛있게 드세요.
네.
뭐야, 얘가 개야?
어머, 색깔 색깔이 다르다.
얘가 멍게야. 뭐 개가 아니라. 언니는 여기 살면서 이런 거 안 먹어봤어?
신선한 성게 알을 보고 그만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요만큼 줘.
오, 비싸.
요만큼. 이렇게 탱글탱글하지 않아. 어머, 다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얘, 얘들아, 나도 좀.
참말로. 나도 좀 먹자. 나도 좀. <laughs>
최근 몇 년 사이 부산의 해녀촌들이 철거되면서 해녀들의 설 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요. 부산에 해녀가 가장 많다는 영도 중리 해녀촌을 찾았습니다.
마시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해녀 할머니께서 뛰어내립니다. 숨을 한가득 참고 바다 밑으로 잠수합니다. 해녀들이 물속에서 버틸 수 있는 시간은 불과 2분 내외. 턱끝까지 차오른 숨을 애써 눌러가며 겨우 성게 하나를 따냈습니다.
예.
쉴 새 없이 물속을 들어갔다 나오기를 수차례.
딱 이들 발바닥 밑에 갔다 오면 숨이 가쁘니까 히 해야 돼요. 아.
휘파람 같은 이 소리를 바로 숨비소리라고 하는데요. 저승에 갔다가 올라오면서 휘 살았다 하는 소리랍니다. 물질을 마치고 돌아온 할머니 한 분이 해녀들의 노천 탈의실인 불턱으로 향하시는데요. 받아놓은 빗물로 짠물을 씻어낸 뒤 옷을 갈아입습니다. 영도 중리 해녀촌에는 수도시설이 제대로 갖추어져 있지 않은데요. 그렇기에 여기서 물은 아주 소중한 존재입니다.
저 우물은 언제부터 있던 겁니까?
이거 옛날부터 이거 몇십 년 됐어요. 이게 자꾸 태풍에 이제 쓸어가 여기 파도가 태풍 불면 여기까지 오거든요. 이거 이리 해놓으면 또 없어지면 또 만들고 또 만들고 하면서 이게 계속 이렇게 이제 이걸 사용하고 있어요. 산에서 나는 물이라 이거. 이 산에서 내려오는 거.
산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요 산에서 내려오는 물 이거. 물줄기가. 이게 물 무시 못하게 잘 나요. 전기하고 수도만 있으면 딱 좋겠는데 전기하고 수도가 없어가지고 그게 제일 애로사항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전기와 물이 없어 일일이 물을 퍼다 나르시는 할머니들. 하루 중 그들이 허투루 보내는 시간은 단 1분도 없습니다. 다들 잠시도 쉬지 않고 꼼지락꼼지락 손에 뭔가를 하나씩 잡고 계신데요.
모르겠다.
하루 종일 가만히 안 계시네.
모르겠다. 예, 이거 모든 걸 다 손으로만 하니까 손에 지문도 없어요.
야, 또 해삼 쏘라 이거 하다가 와 또 낚아 그 가만 좀 쏘게 무사 또 낚아서
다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손으로만 일하니까 맨손으로 막 이리 만지고 저리 만지고 험한 일 하니까 지문이 거의 다 없어요.
보여주시지요.
지문이
나 이거 심은 잘 넣는 거 봐.
잘 안 나와. 저 봐보서 계속 저리 손 갖고 하니까 지문이 있겠는가.
주민등록 하려가 하면 집은 안 나와.
또 어떻게 했습니까? 지문 안 나와서.
그럼 또 찍고 또 찍고.
있겠다.
3대.
또 먹게.
우리가 3대째를 3대째, 네 해녀 지가 3대째.
예.
그럼 몇 년이나 됐습니까?
그 할매들 하고 있으니까 한 120년, 120년 됐지, 120년.
예.
1, 2대 해녀분들은 여기서 어떻게?
다 돌아가시지. 1분 할매들도 옛날에는 고모 딱 입고, 고모 입은 지는 이제 한 50년, 45년, 50년밖에 안 되고, 고모 입어가 한 지는 잠수복 입어 한 지는 45년밖에 안 되고, 그전에는 우리도 다 빨가벗고 했어.
돌아가시고 해녀복, 스폰지 옷, 이제 해녀복.
뭐, 해녀들.
겨울에는 얼마나 춥다고요. 1년 365일 중에 날씨 좋은 날은 겨울 여름 없이 들어갔고 나왔다 들어갔다 나와가 불 쪼고는 또 들어가고 이렇게 막 하루에 몇 번씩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돼요.
마가레 미시고 사이신데
난 행원급 하부된 그때 왜 아예
무엇인데 몰라 난.
소용이 없는 태악입니다.
추운 겨울, 맨몸으로 얼음장 같은 바닷속을 뛰어들었던 제주 해녀들. 1930년경 무려 4천여 명의 해녀들이 고향 제주를 떠나갔는데요.
그 당시 교통편이 발달했던 부산 영도로 제주 해녀들이 모여들었고 오늘날 독특한 부산의 풍경을 만들게 됐습니다.